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네이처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예전에 작년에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그때 이후 한번 상승이 나왔죠. 근데 최근의 흐름이 굉장히 강한 흐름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서 매집을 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제 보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게 된다면 무섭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또 바로 매수적인 측면에서 살펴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히 좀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 채널이 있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는 이제 네이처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이제 텔레그램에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있죠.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네이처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죠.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개미들이 좀 많이 붙으면 의도적으로 하락을 시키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피해가야 돼요. 그래서 무한정 공개해드리기는 힘들고 조만간에 마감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거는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네이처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종목은 남광토건입니다. 4월 14일 날 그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말씀드리자마자 이제 이렇게 좀 움직이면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이 세력선까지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크라 재건주들은 계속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건설주들이 아직까지 급등 흐름은 나오지 않았지만 유의미한 변화가 좀 있긴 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평소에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이제 별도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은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5월 27일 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것도 이제 세력선을 다 돌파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전체 차트를 보면은 굉장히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혹시나 준다고 하더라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지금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니까 나중에 이제 매수 맥점이 나오면 별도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종목은 사조산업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5월 11일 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우리에게 효자 같은 종목이었죠. 예전에 여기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었고 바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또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세력선까지 단기적으로 올라왔죠. 그래서 조정을 줄 가능성이 좀 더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서 좀 더 올라가면은 우리 것이 아니다 생각을 하시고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종목은 삼성화재입니다.
삼성화재는 우리가 5월 5일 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고 나서 좀 빠지긴 했지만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금요일이었죠. 지난 금요일은 또 현충일이었으니까 목요일 날 이렇게 한 5.6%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세력선 깔끔하게 돌파를 했죠. 1차적으로 이걸 돌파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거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깔끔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3일 CNS입니다. 5월 21일 날 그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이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바로 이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세력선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월요일 날 우리가 반드시 좀 체크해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니까요. 매도적인 측면에서만 좀 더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한국수출포장입니다. 5월 1일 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로도 천천히 움직이면서 이 세력선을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급등 흐름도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계속 이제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하기는 좀 애매한 자리예요. 매수적인 접근보다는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 이제 매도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대응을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추천주로 저희 텔레그램에서 계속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돼요. 이 종목은 HD 한국조선해양입니다. 4월 14일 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말씀드리자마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이 세력선도 이제 다시 이제 돌파한 그런 형국입니다. 지금 흐름으로는 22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그러면은 22평선 타면서 계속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더더욱 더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길게 보면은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돼요. 외국인들이 매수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어서도 한번 말씀드렸었고, 최근에 이어서 또 다시 말씀을 드렸었죠. 사실상 이 바닥을 이탈해서 이제 내려가기는 어렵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이제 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흐름을 그리든 결국 이제 전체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구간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을 좀 무겁게 또 많은 돈을 투자하셔야 될 분들은 삼성전자 이런 종목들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나중에 눌러줄 때, 여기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그때 이제 매수하는 게 좀 좋습니다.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계속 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SK하이닉스입니다. 5월 19일 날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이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좋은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은 이 세력선들을 어떻게 돌파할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건 좀 더 길게 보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것도 하나의 선택은 될 수는 있는데, 좀 어차피 이거는 좀 무겁게 가야 되는 종목이니까 좀 길게 보면서 어떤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여 간다, 그 생각하시고 인내를 가지고 이제 지켜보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이 좀 많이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바로 매수하기는 힘들고 매수하려면 여기서 했어야 되죠. 나중에 눌러줄 때 22평선 근처로 다시 어떻게든 조정을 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매수 기회를 찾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한화거든요. 우리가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4월 22일 날 그때 추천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중간에 중간에 계속 이제 대응을 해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크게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세력선 돌파하면서 세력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이평선도 이탈하지 않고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정리할 이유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5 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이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 이평선 이탈했을 때 그때 이제 매도를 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가져갈지 아니면 정리를 할지 그때 그거는 그때 가서 이제 판단을 좀 해봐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이런 종목들 계속 여러분들께서 추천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때로는 많이 가는 종목이 있고 때로는 그에 못 미치지만 충분하게 수익을 주는 종목들이 거의 대부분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해 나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잘 활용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짚어드리고, 또 이제 주주방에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또 주주방에도 별도로 초대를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거고, 여기서 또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게 되겠죠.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게 될 거예요. 이제 텔레그램만큼 많이 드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을 정도는 드리니까 잘 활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과 계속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저 남프로가 직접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대응을 해 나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매일 핵심 투자 정보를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때그때 이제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매일같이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돈이 몰리는 그런 테마들이 있죠. 그래서 관심 종목들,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될 종목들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되는데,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을 겁니다. 잘 활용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입니다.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다 매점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텐데 거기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과정이니까 이걸 좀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그 다음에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교육용 영상도 필요에 따라서 제공을 해드리게 되는데 이걸 좀 잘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저희가 이제 이런 노하우들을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이 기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옆에서 운전을 아무리 가르쳐줘도 당사자가 직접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것과 똑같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도 나중에 손발이 좀 정확하게 맞아집니다. 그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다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이거는 좀 드리는 거니까 저희 나름의 굉장히 노력을 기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먼저 필요할 거예요. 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게 우선이 돼야 되겠죠. 그죠? 신뢰가 있어야 한 발자국이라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때 가서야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정확하게 이제 손발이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매수 신호 드리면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 매도 신호를 드리면 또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신뢰가 없으면 이건 또 이루어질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라도 저희들에 대해서 충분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충분하게 또 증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저희들을 검증을 하시고 저희는 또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해드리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와 본질적인 관계예요. 이 관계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좋은 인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또 오랫동안 또 좋은 인연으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이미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저 남프로가 책임지고 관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되겠죠. 그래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박스권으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얼핏 보면은. 그래서 박스권 상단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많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돈의 흐름이 완벽하게 다른 거예요. 예전의 흐름하고 완전히 다른 흐름이기 때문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올랐다가 쭉 빠졌죠. 여기서 올랐다가 쭉 빠진 거라 봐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일종의 이제 고점을 높이면서 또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N자 형태로 이제 올리고 있는 거죠. 이거 자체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이 앞에 이제 매물을 소화를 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강한 흐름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할 정도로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종목 한번 상승하게 되면 무섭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은 이 파동이 굉장히 큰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죠? 근데 나중에 보면 굉장히 미미하게 보일 정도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좀 살펴봐야 되는 그런 흐름 속에 있습니다. 이런 패턴을 잘 기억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급등이 나왔죠. 우리가 텔레그램에서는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 참고적으로 이런 구간에서는 개미들이 매수하기가 좀 쉽습니다. 대응하기가 쉬워요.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판단 실수를 하더라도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본연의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한 번에 이제 크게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만 좀 더 집중해서 공략해도 뭐 나쁜 선택은 아닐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나름의 이제 확신을 가지고 또 대응을 해 가려고 하면은 경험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면서 시간 투자는 좀 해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 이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해갈 수 있습니다.
그런 확신을 좀 빠르게 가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희 텔레그램을 좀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다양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또 좋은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면서 그런 확신을 빠르게 좀 심어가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바로, 바로 매수하기는 힘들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22평선 올라왔을 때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바로 매수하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긴 한데 지금 이것만 보면은 다른 차트를 같이 보면 좀 더 확인하고 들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세력선이 지나가죠. 여기에 빨간 세력선이 지나가는데 이것까지 돌파해서 자리 잡아야 돼요. 그전에는 이렇게 이제 저항을 맞고 움직일 가능성이 여전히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22평선하고 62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22평선이 올라오면서 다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올라오든지 아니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아까도 이제 뭐 마찬가지인데 다시 올라올 때 그때 이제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수를 하면 1차적으로 이까지, 2차적으로 이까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거 전고점까지 다 돌파해서 올라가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만약 이 세력선을 어떻게 돌파하는지를 우리가 이제 계속 체크를 해야 돼요. 깔끔하게 돌파하고 그 다음날까지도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온다면 진짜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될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또 자리 잡고 또 하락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 그렇게 이제 보시고 접근해야 되고, 나중에 뭐 시간의 문제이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지금은 이렇게 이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올릴 수도 있고 나중에 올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바로 계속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전제를 깔고 대응하면 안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까지만 생각을 하고, 만약 돌파해서 또 우리가 애초 생각했던 흐름들이 나왔을 때는 계속 이제 끌고 가는 그런 전략으로 해 나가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조정을 주고 다시 올리면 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도 있거든요. 결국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는 이제 세력이니까 우리가 주도적으로 어떤 판단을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상황을 보면서 구차적으로 우리는 계속 대응을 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뭐 다시 이제 결론 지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세력선 돌파를 해야 될 겁니다. 돌파를 해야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력선은 이제 저희가 텔레그램에 공지로 띄워놨으니까 그걸 확인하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서도 별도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네이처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 테니까 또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돼요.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종목 추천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네이처셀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남겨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게 될 겁니다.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돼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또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기 위해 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좋은 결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따라오시면 분명히 자산 증식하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그렇게 이제 같이 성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당분간은 네이처셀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월요일 날 바로 이렇게 크게 상한가 갈 수도 있으니까 꼭 체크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문자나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리면 바로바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할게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려야 되죠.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건데 굉장히 강력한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좀 먼저 봐야 돼요. 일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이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리죠. 그리고 무너뜨리고 다시 회복하는 이 지점에서 갑자기 수직 상승을 하죠. 그죠? 이 흐름을 좀 잘 기억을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현대로템을 좀 같이 한번 볼게요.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거든요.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비슷한 시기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잖아요. 갑자기 이제 추세를 무너뜨리죠. 근데 이어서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리게 되니까 그때부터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종목은 신영증권이거든요. 얼마 전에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이것도 이제 추세를 타고 가다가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형적으로 개미를 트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개미를 한번 틀고 다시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시 올리는 것 자체가 절대 이제 개미가 할 수가 없거든요. 세력이 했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추천해드리는 이 종목도 이렇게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 추세를 완벽하게 무너뜨렸죠. 근데 여기서 만약 세력이 나갔다고 한다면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흘러내려야 맞죠. 근데 여기서 다시 강하게 올렸고 장기 이평선 위로 끌어올렸거든요. 개미들이 이런 자리에서 순매수를 잘 하지 않아요. 그러면 결국 다시 장기 이평선으로 끌어올렸다는 것 자체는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볼게요. 전체 차트를 보면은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한 거예요. 여기서 이 앞에 이제 전고점이었잖아요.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고 흘러내렸는데 한번 추세를 무너뜨렸는데 근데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역사적 신고가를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그렇게 보시고 접근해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 놓치는 게 좀 아까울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리고 조만간에 마감이 될 겁니다. 세력 매집주는 또 한번 개미가 많이 붙으면 또 의도적으로 한번 더 뺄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무한정 드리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이 종목에 대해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매수적인 관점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종목이 몇 개 안 돼요. 1년에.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이 내용에 대해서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문자로도 계속 알려드리게 될 거고, 그래서 손발 맞춰가지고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잘 이용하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